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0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96쪽 역대하 30장 1절에서 12절까지 봉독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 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우리는 종종 내게로 돌아오라 하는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뭐 넘어졌을 거나 아니면 영적으로 좀 게을러졌을 때, 아니면 세상의 생각을 가지고 막 질주하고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내게로 돌아오라 하는 이 음성이 들릴 때가 있어요. 이게 느껴지죠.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졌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결국 그거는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었어요. 히스기야 왕이 되자마자 나라의 영적 그 부패를 바로잡았죠. 그리고 회복을 시작했어요. 영적인 회복, 성전의 회복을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유월절을 부활시킨 겁니다. 우리가 절기를 지킨다고 이렇게 보기는 하지만 형편없는 세월들이 꽤나 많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조 시대에 시작하면서 500년 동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마지막은 이 그 성전 자체가 폐허가 되고 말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떤 왕들은 그것을 부활시켜요. 새롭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오늘 히스기야는 유월절을 부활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을 연 거예요. 얼마나 복받은 거예요. 한 왕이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바뀌니까 온 백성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정자를 위하여, 통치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보발꾼에게 공문을 주면서 이렇게 전하라고 했어요. 그건 유월절 절기에 관한 공문이었어요. 왕의 명령을 받은 이 보발꾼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시작해서 단에 이르기까지 이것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저 남쪽 브엘세바에서부터 저 북쪽 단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제주도의 한라에서 저 이북에 있는 백두까지 전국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자, 이들은 어떤 말을 전했을까요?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뭐 핵심은 이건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느냐? 이제 이 세대, 그 이전의 삶을 보았던 것이죠. 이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멸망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많이 포로로 끌려갔죠. 또 남은 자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사람들은 물론이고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 지역까지 다 다니면서, 북쪽까지 다 다니면서 다시 돌아오라, 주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라고 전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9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항상 이러셨어요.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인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고, 예수님도 그걸 위해서 보발꾸처럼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집 나간 놈 기다리면서 문 활짝 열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자비 아니겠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초청에도 그런데 서로 다른 반응을 해요. 너무나 기쁜 소식이니까 다 돌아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거죠. 남유다 사람들은 이를 기뻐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사실 이 말씀은 이미 모세 때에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일마다 축복하면서 노래하는 거 있죠? 바로 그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를 했다고 이렇게까지 해주실까요? 하나님은 늘 관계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렇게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는 바로 이거예요. 어떤 신앙의 최고봉도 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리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이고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정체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지만 만약에 이걸 안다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요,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나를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조건이라는 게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도 나에게 조건을 걸지 않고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 조건을 걸지 않아요. 그런 관계예요. 그런 관계. 근데 세상은 또 말씀을 잘못 전하면 계속 그 안에 조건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해야 축복받습니다. 뭐 저렇게 해야 축복받습니다. 그게 일부분은 맞지만 그 축복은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축복하고는 비교할 바가 없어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데 하는 것이 그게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은 누구이고 당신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라는 거야. 몽둥이 들고 서일고 있는 회초리든 그런 분이 아니라 너 자신을 품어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라는 거야. 이걸 우리가 알 때 한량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뭐 조금 잘한다고 해서 뭐 치유를 받고 부유함의 복을 받고 이거하고는 질이 달라요. 그런 가중에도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이다. 이것이 확신될 때야 비로소 나의 풍요로움도 쓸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생명도 쓸 때가 있는 것이죠. 이거 잃어버리면 이렇게 보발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돌아오라고 해도 조롱하고 비웃어버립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들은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뭐 잘못은 솔로몬이 했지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화가 났어요. 우리가 언제까지 당신 밑에서 종노릇만 해야 되느냐. 우리도 조금 잘 살게 해달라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큰 화근이 되어서 북과 남으로 나눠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된 지가 지금 히스기야 때로 생각해 보면 200년 이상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 때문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말았죠. 그래서 유월절 절기에 초대한 이 히스기야의 제안을 달갑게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아셀 지파, 므낫세 지파, 스불론 지파 사람들 중에는 감동을 받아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유다 사람들은 히스기야 왕의 그 명령을 적극적으로 따랐고요. 하나님의 감동이 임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같은 말에도 서로 다르게 반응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도 전도할 때에도 딱 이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가 저의 말에 멈춰서서 듣고는 기도까지 따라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 하나님을 전하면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도 있고 또 우리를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세요 하는 이 말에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죠. 그때 우리는 억지로 설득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설득으로 되는 게 결코 아니거든요. 싸우지도 마세요. 우리가 그렇게 뭘 잘못했다고, 교회가 뭘 그렇게, 이런 말은 진짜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저희가 죄송합니다. 더 잘 살았는데 죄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세요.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 같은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아버지입니다. 어떻게 아버지가 자녀를 버립니까? 어떻게 자녀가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겠습니까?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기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우리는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회복하려고 하는 이 유월절 절기는 죽음의 재앙이 애굽에 휘몰아쳤을 때 하나님께서 사인을 하나 보내주셨잖아요. 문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그 피가 그 죽음의 재앙이 피하는 역사를 할 거다. 그 피가 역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믿고 행하는 자에게 죽음의 재앙이 피할 것이라는 거예요. 똑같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하고 똑같지 않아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죽음을 피할 것이다. 심판을 피할 것이다 라고 똑같은 거예요. 아니, 이게 피를 바르는 노력이 무슨 노력입니까? 그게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는 게 그렇게 큰 노력입니까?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니라는 거죠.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말씀을 믿고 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무시하는 애굽과 그의 백성들을 벌하려고 했던 재앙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지형에는 그걸 믿는 자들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유월절 절기를 당연히 지켜야 되는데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아요. 그렇죠? 더 이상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지도 않아요. 왜 그럴까요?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보혈의 피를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해요. 그걸 믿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이 절기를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이단을 멀리하십시오. 그건 가짜입니다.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월절 신앙을 계승하고 있는 거예요. 그 구원의 도가 그때 쓰였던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이 되셨다. 그때의 피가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되었다. 어린 양의 피로서는 우리로 구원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거 조건 아니거든요. 아유, 우리에게로 돌아가고 싶어서, 우리를 만나고 싶어서. 근데 네가 문을 안 열어주는구나. 문만 열면 나는 들어갈 텐데 이건 조건 아니잖아요. 내 손 잡으면 구원받는데 잡아야 되는 게 조건 아니잖아요. 은혜잖아요. 나는 너랑 같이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건 은혜죠. 은혜. 은혜요, 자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조건처럼 여겨요. 뭘 내가 해야 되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뭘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냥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냥 손을 흔드는 것입니다. 그냥 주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하나님 없으면 나의 존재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찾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 자리에서, 그리고 전도의 자리에서 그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만나요. 넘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요. 힘들고 어렵고 외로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든 계시니까. 이 하나님 붙들고 오늘 이 기도하는 새벽 시간이 하나님께 아뢰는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얼마나 사랑스러운 말씀인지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너는 그냥 돌아오기만 해라. 아주 친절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은 그곳에 있는 줄 압니다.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에게도 함께하고 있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서도 회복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에게도 함께하고 있는 줄 압니다. 열심히 일터에서 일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무지 감당할 수 없어 무엇을 찾아야 할지 모르는 그 영혼에게도 함께하고 있는 줄 압니다. 다만 영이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가 주님 안에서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이 그의 영혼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의 영혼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께 아뢰 때 맡겨드리는 은총을 더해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임직식 23명의 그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임직식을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게 하소서. 그 임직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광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